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배달 떡볶이를 운영하는 가장이에요. 떡볶이 세트 주문이 들어옴. 근데 음식 보내고 30분 있다가 전화가 왔음. 떡볶이를 먹으려고 하니 날파리가 들어가서 못 먹었다. 다시 보내달라. 그래서 이제 저는 죄송하다고 하고 바로 만들어서 보낸다고 해서 이제 날파리 들어간 떡볶이는 수거해서 저한테 다시 갖다 달라고 하고 전화를 끊었음. 와, 그래도 이제 다시 아예 그냥 깨끗하게 만들어서 보내드린다고 했어요. 근데 수거한 떡볶이를 받아서 열어보니까 우리 집 떡볶이가 아님. <laughs> 그리고 떡볶이가 엄청 뜨거움. 뭔가 방금 한 음식의 느낌이고 간을 보니 전혀 안 맞음. <clears throat> 뭔가 직감적으로 이제 제가 고객에게 전화해서 이거 보내신 떡볶이 제가 만든 떡볶이가 아닌 것 같다. 혹시 고객님이 다 드신 후에 날파리가 들어갔다고 하고 다시 또 받으신 거 아니냐? 야, 이거 바로 그냥 이런 게 딱 느낌이 딱 그렇게 오나 봅니다. 저는 지금 이게 상황이 아예 딱 좀 파악이 안 돼가지고 이게 뭔 상황일까 약간 당황했을 것 같은데, 본인은 아이 키우는 엄마인데 떡볶이를 아이 유치원 아줌마 4명이서 먹다 보니 모자라서 아줌마들끼리 이야기한 결과 날파리가 들어갔다라고 하면 다시 무조건 해준다. 그렇게 해서 한 개 더 먹자 라고 결론을 지었다고 함. 와, 이게 진짜 좀 너무 좀 이해가 안 되지 않나요? 어떻게 내가 떡볶이를 2인분을 더 먹고 싶으면 돈을 주고 사 먹어야지. 이게 날파리 들어갔다고 거짓말해서 2인분만 더 추가로 다시 보내달라라고 하면은 사장님 입장에서 떡볶이 팔아가지고 그거 몇천 원 남지도 않을 건데 그거를 떡볶이를 파는 것도 아니야. 이거는 이제 원가가 더 들어가서 추가로 줘야 되고 배달료도 사장님이 부담을 하시게 되겠죠. 그러면 배달 기사비까지 하면은 이제 완전히 손해를 보는 상황인데 저는 얼마나 열이 받던지, 이건 제가 더 진짜 열이 받네요. 그럼 나에게 보낸 이 떡볶이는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회수할지 몰랐는데 대행기사가 회수한다고 하니 당황이 돼서 집 앞 마트에서 떡 사다가 대충 고추장 넣고 끓여서 보냈다는. 그러니까 회수를 할 거다라고 생각을 못한 거죠, 아줌마들이. 야, 진짜 미친 것들. 저도 화가 나서 다시 보낸 세트 가격이랑 대행비 입금 보내라고 하고 리뷰 테러 하면 영업방해 및 공갈 협박으로 고소할 거다라고 했더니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야, 근데 이게 지금 저는 진짜 좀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진짜 초등학생도 아니고 이게 그냥 장난처럼 그냥 야, 이거 거짓말 해가지고 하나 더 먹자라고 하기에는 애기까지 키우시면은 이제 성인이잖아요. 애기들이 영향을 받는 부분도 있고. 근데 이 정도 수준으로 이런 얘기를 그것도 여러 명의 성인이 같이 모여서 집단지성을 발휘한 게 이런 식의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맘충이라는 그런 단어가 이제 진짜 이런 분들 때문에 지금 진짜 멀쩡한 그냥 정말 지금 저출산 공화국에 이렇게 애 키우기도 힘든 이런 시대에 진짜 이런 분들 때문에 진짜 다른 사람들까지 욕을 진짜 막 먹지 않나. 그 몇천 원 아끼기 위해. 그리고 아줌마들 4명이서 먹다 보니 아이 유치원 아줌마 4명. 그 유치원 그 4명이 모였는데 그럼 그 중에 한 명이라도 정상적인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안 하지 않았을까. 이런 일을 하자라고는 안 하지 않았을까. 그냥 내가 낼게, 그냥 내가 사줄게 이럴 것 같거든요. 근데 이 4명이 똑같은 사람이 4명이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 우리 보면은 그 중고등학교 때 그 막 일진 같은 그런 질 안 좋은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좀 그런 부류가 아닐까 하면서 참 이게 대한민국 그 평균을 다 깎아 드시는 그런.